When I hear the wind.
안녕하세요, 이 기자입니다. 여러분, 소니 아시죠? 플레이스테이션 콘솔 게임기를 만드는 일본의 브랜드죠. 브랜드 명칭의 유래는 소리를 의미하는 라틴어 소누스와 천구백오십 년대 미국에서 소년이라는 의미로 많이 쓰이던 써니의 합성어인데, 작년에 사상 최대 이익을 올리며 부활을 했었는데요. 모바일 월드 콩그레스 이공이공에서 신제품을 선보일 예정이었으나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행사가 취소되자 자체적으로 온라인 스트리밍을 통해 이천이십 년 타겟 플래그십 스마트폰 Xperia 원 마크 투를 발표했습니다. Xperia 원 마크 투는 전작과 크게 달라지지 않은 육 점 오 인치 포케이 유에이치디 해상도의 에이치디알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를 탑재했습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처럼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 디스플레이는 아니고 모션 블러 감소 기술이 구현된 디스플레이가 탑재됐어요. 엑스페리아 원과는 다르게 후면 카메라 모듈이 중앙에서 좌측으로 옮겨졌고 천이백만 화소 메인 카메라, 천이백만 화소 초광각 카메라, 천이백만 화소 망원 카메라 구성의 트리플 카메라입니다. 전면 카메라는 팔백만 화소고요. 카메라 화소는 변경 없지만 칼자이츠 브랜드와의 콜라보를 진행했어요. 칼자이츠는 독일의 유명한 카메라 렌즈 브랜드로 많은 사람들이 이 브랜드를 접하게 된 건 소니가 준 전문가용 디지털 카메라를 출시했을 때 자신들의 카메라에 칼자이츠 렌즈를 사용했다고 홍보하면서부터였을 거예요. 소니는 이 렌즈를 장착한 디에스씨 오공오 모델로 수년 전만 해도 하위권에 맴돌던 디지털 카메라 시장에서 상위권으로 도약할 수 있었죠. 소니와 칼자이츠의 인연은 이 정도로 알고 계시면 상식으로 좋으실 것 같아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사실 소니는 휴대용 카세트 플레이어 워크맨과 가전제품 등으로 세계 시장을 주름잡다가 이천 년대 들어 삼성전자, 엘지전자를 비롯한 아이티 기업들에게 밀려 위기에 봉착했었어요. 부진이 심화되자 경쟁력이 없다고 판단한 사업은 과감하게 철수하거나 사업 규모를 줄였는데요. 적자 규모가 눈덩이처럼 불어난 스마트폰 사업이 대표적이었죠. 지난해 소니는 스마트폰 부문 예산 집행 규모를 절반 이상 줄이고 북미를 비롯한 세계 주요 시장에서 신제품 출시 중단을 선언했었어요. 작년 소니의 전세계 스마트폰 출하량은 영 점 삼 퍼센트. 대신 소니가 택한 것은 카메라용 이미지 센서와 비디오 게임기였죠. 선택과 집중 전략으로 주력 사업을 전면 교체한 것이죠. 참고로 더기어에서 촬영하는 카메라도 소니 제품입니다. 지난해 이미지 센서 시장에서 소니는 절반 이상의 점유율로 압도적 성과를 냈어요. 이미지 센서 시장은 최근 스마트폰 멀티카메라 탑재 흐름에 따라 급성장 중이고 플레이스테이션을 앞세운 비디오 게임기 산업은 닌텐도와 더불어 투톱 체제를 굳건히 하고 있죠. 이에 힘입어 소니는 지난해 이천 년 이후 최대 실적을 냈습니다. 이렇게 자신감을 회복한 소니가 최근 한 주 사이에 새 스마트폰 네 종을 잇따라 출시한 것은 만년 적자에 빠진 스마트폰 사업에 다시 힘을 싣는 시도 아니냐는 관측이 나오고 있죠.
모바일 기업에게 미래 먹거리로 꼽히는 파이브지 스마트폰 출시가 필요하다고 판단한 것으로 해석할 수도 있겠는데요. 지난해 스마트폰 규모 축소에 철수설까지 불거지자 요시다 켄이치로 소니 사장은 직접 장기적 관점으로 볼 필요가 있다. 스마트폰은 사업 분야로선 꼭 필요한 요소라고 언급했었어요. 카메라의 장점을 보이는 소니인 만큼 이번에 출시된 차세대 플래그십 Xperia 원 마크투는 독특한 스마트폰 카메라가 특징이에요. 자이스 렌즈를 탑재한 쿼드 카메라, 초당 최대 이십 프레임의 고속 연사, 명암을 보다 확실하게 만들어 이미지를 보다 사실적으로 보이게 향상시키는 에이치디알 기능, 줌에도 품질 저하가 없는 세 배 광학 줌 등이 탑재됐다고 합니다. 품질 저하 있는 백 배 줌보다 나을 수도? 미치야 대표는 Xperia 원 마크투는 게임, 스포츠 경기 등 응답 속도가 빠르게 요구되는 곳에 유용하게 쓰일 것이라며 소니가 강점을 지닌 핵심 기술인 최고 성능 카메라와 오디오를 스마트폰에 그대로 적용했고 파이브지까지 구현되는 게 특징이라고 소개했어요. 응답 속도가 빠르게 요구되는 곳. 올해 개최되는 올림픽을 당연히 겨냥한 부분도 있겠죠? 어쨌든 Xperia 원 마크투에는 육 점 오 인치 포케이 유기발광 다이오드 디스플레이가 탑재됐고 화면 해상도는 구십 헤르츠, 최근 출시되는 프리미엄 신제품들이 백이십 헤르츠보다는 낮지만 소니 측은 앞에서 언급드렸던 모션 블러 감소 기능을 통해 이를 상쇄할 수 있다고 설명했어요. 스마트폰의 두뇌격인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는 최신형 칩셋인 퀄컴 스냅드래곤 팔육오가 채택됐고 운영체계는 안드로이드 텐이에요. 스냅드래곤 팔육오는 안 들어가는 곳이 없네요. 소니는 올 봄부터 Xperia 원 마크투의 글로벌 판매를 시작할 예정으로 알려졌어요. 국내엔 출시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은데 출시되긴 아마 힘들겠죠. 색상은 블랙, 퍼플, 화이트 세 가지로 출시되고요. 소니는 Xperia 원 마크투를 이 분기에 출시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가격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어요. 올해 트렌드는 폴더블 폰과 카메라 기능 두 가지일까요? 출시 전 베일이 벗겨지는 카메라들마다 비슷한 부분들이 계속 보이네요. 중요한 건 국내 유저들은 관심이 크게 없겠지만 촬영 관련 직종에 계신 분들에게는 기대될 수 있는 제품인 것 같네요. 오랜만에 스마트폰 장사 다시 시작하는데 사실 아이폰이나 삼성 같은 인지도가 없기에 소니의 앞길이 좀 걱정되긴 하네요. 그래도 카메라 관련해서는 거의 디에스엘알 카메라 인터페이스를 그대로 때려박아 넣은 듯한 임팩트. 확실히 카메라 만듦새의 느낌이 핸드폰에서 많이 묻어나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겠네요. 삼성보다는 아무래도 소니가 카메라는 한 수 위죠. 기본을 지킨 소니의 카메라 기술력이 탑재된 스마트폰 리뷰 여기까지고요. 저희 컨텐츠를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코로나 조심하시고 다음 이 시간에 봐요.